여기는 Ha-Im Let Me Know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채희선은 대한민국의 유튜브 크리에이터이자 리포터입니다. 처음에는 신동훈, 선바 등의 유튜버와 콩트를 주로 제작했지만 이후론 흥미로운 실험 영상이 주 컨텐츠가 되었습니다. 그 이후 리뷰, 라이프 등 콘텐츠의 영역을 확대하면서 현재와 같은 콘텐츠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신동훈과 마찬가지로 무한도전 코리안 도라이 특집에서 처음 등장한 케이스입니다. 리액션 영상, 그래서 그와 친한 사이이고 컨텐츠를 같이 제작하는 경우도 잦아 연애를 하는 사이냐는 질문이 끝없이 들어옵니다. 채채는 단지 친한 비즈니스 관계라고 답하지만 여전히 둘을 엮는 사람이 많다. 사실 그런 반응으로 조회수도 인지도도 많이 키우긴 한 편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은 성원으로 다이아 TV에서는 신동훈과 채희선이 같이 동거하는 신체계약서 채널을 만들어서 운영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채널은 실적을 내지 못해 2017년 6월을 기점으로 채널을 리뉴얼하게 됩니다. 리뉴얼 공지 채널명은 오늘은 너다 What the fun으로 바뀌고 콘텐츠들은 다이아 TV의 엔터테인먼트 채널로 바뀌게 됩니다. 우여곡절 끝에 현재는 사실상 신동훈 세컨 채널이 되었습니다. 채채 TV의 유튜브 수익 공개 영상에서 예상보다 적은 수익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놀랐었고 의문을 가졌었으며 일부는 이가 거짓이거나 말이 안 된다고 비판을 한 댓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채채의 영상은 거의 모든 영상이 10분 이내로 짧고 광고 타겟팅과 맞지 않는 영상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다른 유튜버에 비해 수익이 적은 것이 어쩔 수 없습니다. 술을 못하며 오죽하면 이슬톡톡에서도 알코올 맛이 난다고 할 정도라고 합니다. 여성 호신술 편에서는 신동훈 급소를 하도 세게 차는 바람에 신동훈이 고자가 될 뻔했습니다. 살이 찌지 않는 체질이라고 합니다. 특히 대변을 그야말로 엄청나게 많이 본다고 본인 말에 의하면 한 번 쌀 때 양도 상당하고 횟수도 여러 번이라고 합니다. 렛츠고 시간탐험대 시즌1에 출연한 적이 있는데 그 역할이 부자 양반인 김동현의 상간녀였다고 합니다. 결국 작중에서 둘 다 간통죄로 체포되어서 김동현은 고을 사또의 판결에 따라 노도로 유배가게 되었습니다. 다만 해당 편 자체가 조선시대 양반들의 유배 생활을 다루는 편이라서 특별 출연한 채희선이 어찌 되었는지는 불명이었다고 합니다. 2022년 1월 9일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천상 유튜버 아니랄까봐 부케 대신 고프로를 들고 입장했습니다. 남편이 프로게이머 변현제의 팬이라고 합니다. 연애할 때도 본인 영상보다 변현제의 영상을 더 많이 봤다고 합니다.